한 학년에 일 등급을 한 과목이라도 놓치면 명문대는 물론이고 인서울 대학조차 어렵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이천이십사 년 고등학교를 그만둔 학생이 이만 육천 명을 넘어섰어요. 사 년 전과 비교하면 거의 두 배가 증가한 수치죠. 더 충격적인 건 이들 대부분이 일 학년 때 학교를 떠난다는 겁니다. 고등학교 입학하고 첫 시험 보고 나서 아, 이건 안 되겠다 싶으면 바로 자퇴 결정을 내리는 거예요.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교육부 자료를 보면 이천이십사 년 고교 자퇴생이 이만 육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사 년 만에 거의 두 배로 뛴 거죠. 전체 고교생의 이 퍼센트가 학교를 그만뒀는데 교육계에서는 자퇴율 이 퍼센트는 학교가 정상적으로 기능하지 못하는 레드라인이라고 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선을 넘어섰어요. 더 놀라운 건 이 자퇴생들의 프로필입니다. 학년별로 보면 일 학년이 절반 이상을 차지해요. 이 학년, 삼 학년으로 갈수록 급격히 줄어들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일 학년 일 학기 시험 성적이 나오는 칠월쯤 되면 자퇴 문의가 폭증한다고 해요. 내신 망했으니 이제 학교 다닐 이유가 없다는 판단을 내리는 겁니다. 그런데 자퇴하는 학생들을 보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이미지와는 좀 다릅니다. 과거에는 학교 부적응이나 경제적 어려움, 학업 성적 부진 같은 이유로 어쩔 수 없이 자퇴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영화나 드라마에서도 자퇴생들은 대부분 문제아로 그려졌죠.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오히려 집안 형편도 괜찮고 공부도 잘하는 학생들이 전략적으로 자퇴를 선택하고 있어요. 종로학원 분석을 보면 외국어고와 국제고 학생들의 자퇴율이 급증했습니다. 전년 대비 십오 퍼센트 넘게 증가했어요. 외고나 국제고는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가는 곳이잖아요. 그런데 이런 학교에서 오히려 자퇴율이 급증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역별로 보면 더 흥미롭습니다. 서울에서 자퇴생이 가장 많은 곳이 어디였을까요? 바로 강남구였어요. 한국의 대표적인 부촌이자 교육특구에서 자퇴생이 가장 많이 나왔다는 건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질까요? 핵심은 내신입니다. 현재 한국 대입 시스템에서 수시 전형으로 좋은 대학에 가려면 내신 성적이 절대적이거든요. 그런데 외고나 국제고 같은 특목고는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모여 있으니까 상대평가에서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똑같이 구십 점을 맞아도 일반고에서는 일 등급이 나올 수 있지만 특목고에서는 삼 등급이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차라리 일반고로 전학을 가거나 아예 학교를 그만두고 검정고시를 본 다음 수능에 올인하는 전략을 택하는 겁니다. 국회 교육위원회 자료를 보면 서울대, 고려대, 연세대에 입학한 검정고시 출신 신입생 비율이 오 년 만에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수도권 대학 전체로 보면 검정고시 출신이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학교를 그만두고 검정고시로 대입을 준비하는 게 오히려 더 유리하다고 판단하는 학생들이 급격히 늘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자퇴한 학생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유가 명확합니다. 한 자퇴생은 이렇게 말했어요. 제가 자퇴를 한 이유가 내신이 안 나와서였는데 내신은 일 년 내내 신경을 써야 돼요. 한 번이라도 삐끗하면 바로 떨어지기 때문에 이 학년이나 삼 학년 때 아주 잘해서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은 그렇게 올라가기 힘들어요. 왜냐하면 고이, 고삼이 되면 다들 공부를 시작하니까요. 그래서 차라리 시간만 낭비할 바에는 정시로 공부하는 게 낫겠다고 생각했어요. 또 다른 학생은 이렇게 털어놓았습니다. 정시를 백 퍼센트 선택했다는 것은 수시로 갈 생각이 없거나 수시가 안 되는 건데 정시하는 입장에서는 학교 수업이 그다지 좋지 않아요. 그냥 가야 되는 곳, 의무적으로 가는 곳이죠. 배우려고 가는 것보다는 어쩔 수 없이 가야 한다는 느낌이에요. 수시는 이미 안 되는 걸 굳이 노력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죠. 문제는 이게 단순히 몇몇 학생들의 개인적인 선택이 아니라는 겁니다. 시스템의 문제예요. 이천이십오 년부터 시행되는 내신 오 등급제가 이 상황을 더 악화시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존에는 내신이 구 등급제였어요. 일 등급이 상위 사 퍼센트였죠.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오 등급제로 바뀌면서 일 등급 비율이 상위 십 퍼센트로 확대됐습니다. 겉으로 보면 등급받기가 쉬워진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정반대예요. 교육청이 고일 학생들의 성적을 분석한 결과를 보면 전 과목에서 평균 일 등급을 받은 학생은 전체의 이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일 등급 비율이 십 퍼센트로 늘었는데 왜 전 과목 일 등급은 이 퍼센트밖에 안 될까요? 간단합니다. 여러 과목에서 동시에 상위 십 퍼센트에 드는 학생의 교집합이 극소수라는 거죠. 게다가 고교 학점제 도입으로 상대평가 과목이 늘어났고 선택 과목이 세분화되면서 경쟁은 더 치열해졌어요. 입시업계에서는 오 등급제에서 의치한약대나 서울 상위권 대학을 가려면 내신 일 점 영, 즉 전 과목 일 등급을 받아야 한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내신 일 점 일육 이내, 즉 한 학기당 한 과목 정도 이 등급을 받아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는 의견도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학생들과 학부모들이 이런 세밀한 분석을 믿지 못한다는 겁니다. 혹시 모르니까 무조건 전 과목 일 등급을 받아야 한다는 강박관념에 시달리고 중간고사에서 국어, 영어, 사회 중 하나라도 이 등급이 나오면 바로 전학이나 자퇴를 고민하게 되는 거예요. 강남의 한 일반고 일 학년 학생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중간고사에서 일 등급을 기대했던 과목에서 이 등급을 맞아서 강북 쪽 고교로 전학을 갈지 진지하게 고민 중이에요. 또 다른 학생은 요즘 상담하는 학생 대다수가 일 등급을 받을 자신이 없다며 자퇴나 전학을 고민한다고 털어놓는다고 했어요. 심지어 작년에 상담을 온 중삼 학부모는 아예 이사를 해서 올해 아들을 강동구 일반고로 진학시켰다고 합니다. 이유는 오로지 내신을 잘 받기 위해서였대요. 여기서 잠깐 생각해봐야 할 게 있습니다. 이게 과연 정상적인 교육 시스템일까요? 학생들이 배우고 싶어서 학교에 가는 게 아니라 내신 점수를 받기 위해 억지로 다니다가 그것마저 포기하면 학교를 떠나는 구조잖아요.
한 교육 전문가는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교사의 권위와 교권은 평가와 진로지도에서 나오는데 학교생활 기록부가 절대적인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교사와의 진로 상담 대신 대형 학원 배치표에 의존하기 때문에 교사에 대한 신뢰도는 물론 실질적인 권위까지 떨어지는 겁니다. 실제로 교육정책연구소 조사를 보면 충격적인 결과가 나옵니다. 학교 수업에 흥미 있다고 답한 학생이 계속 하락하고 있어요. 사교육과 학습 격차가 더해져 이런 결과가 나온 거죠. 낮은 흥미도는 불성실한 수업 태도로 이어졌고요. 교사들은 학생들의 불성실한 태도를 수업 방해의 가장 큰 요인으로 꼽았습니다. 스트레스 원인으로는 학생 관계와 교권 침해가 높은 비율을 차지했고요. 한 국어교사는 이렇게 말했어요. 시험 기간에는 학교를 마치자마자 학원에 가서 새벽까지 공부하니 정작 교실은 잠자는 곳으로 전락합니다. 학원에 쫓기듯 생활하는 학생들을 보면 안타깝기도 하죠. 일부러 시험 범위를 학원에서 준비한 것과 다르게 내는 등 자구책을 마련하기도 하지만 학부모들조차 학교에서 숙제를 내주면 선생님이 양심이 없다는 등의 이야기를 하니 교사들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왜 한국에서는 공교육이 이렇게 무너지고 사교육이 판을 치게 됐을까요? 통계청과 교육부 자료를 보면 사교육비 총액이 이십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조사 시작 이후 최고치예요. 특히 최근 몇 년간 사교육비가 급등했죠. 지역별 격차도 심각합니다. 서울과 전남의 일 인당 사교육비 차이가 두 배가 넘어요. 한국은행이 이천이십사 년 팔월 발표한 입시 경쟁 과열로 인한 사회 문제와 대응 방안 보고서를 보면 더 충격적입니다. 소득 상위 이십 퍼센트의 상위권 대학 진학률이 하위 이십 퍼센트보다 오 점 사 배 높게 나타났어요. 서울과 비서울 간의 서울대 진학률 격차 중 팔 퍼센트만이 잠재력 차이였고 무려 구십이 퍼센트는 부모 경제력과 사교육 환경 등 거주지역 효과에 기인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한국 사회에서 교육은 이미 계층 상승의 사다리가 아니라 계층을 고착화하는 도구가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돈 있는 집 아이들은 비싼 사교육을 받아서 좋은 대학에 가고 돈 없는 집 아이들은 공교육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데 그 공교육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니 격차가 벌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한 변호사 아버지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대한민국 전체가 굉장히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뇌과학자들, 심리학자, 인지발달학자, 교육학자 모두 초등학교 삼 학년까지는 논리적인 뇌 체계가 안 된답니다. 그런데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애들한테 고등학교 미적분을 가르치려고 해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인데 공식을 외우고 풀이를 외우는 거죠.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그는 계속해서 이렇게 말했어요. 공부 열심히 해서 변호사하고 의사하고 판사하면 행복할 줄 압니까?
아닙니다. 어릴 때 행복할 줄 알아야지 자기가 어떻게 살아야 행복할 것인지를 생각할 수 있는 거지. 공부 잘해서 좋은 대학 간다고 반드시 행복하다, 이건 절대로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정말 역설적인 건 이런 과도한 사교육이 실제로 효과가 있느냐는 겁니다. 한국교육개발원 연구에 따르면 과외비 지출액과 중고교생 성적 사이에 관련성이 없다고 합니다. 영유아기 사교육도 초기에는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으나 장기적 효과는 제한적이라고 밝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사람들은 사교육에 매달릴까요? 불안 때문입니다. 한 교육학 교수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정권이 바뀔 때마다 교육 정책이 급변하는 것은 학부모의 불안감을 조장하고 공교육에 대한 불신감과 사교육 의존도를 높입니다. 복잡한 입시제도에서 오는 학부모의 불안감과 준비 부담감이 사교육을 통한 선행학습을 유발하고 있죠. 이명박 정부에서는 고교 다양화 삼백 프로젝트로 자사고와 특목고를 확대했다가 문재인 정부에서는 고교 서열화 해소를 목적으로 자사고, 외고, 국제고를 일반고로 전환하는 정책을 추진했어요. 정권마다 정책 방향이 크게 흔들리니 학부모들이 공교육을 신뢰할 수가 없는 거죠. 이천이십팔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부터는 또 과목 선택 제도가 폐지됩니다. 모든 수험생이 동일한 과목으로 시험을 치르게 되는 거예요. 기존의 국어는 화법과 작문, 언어와 매체 중 택일, 수학은 확률과 통계, 미적분, 기하 중 택일이었는데 이게 다 없어지고 공통시험으로 전환됩니다. 탐구 과목도 사회, 과학, 탐구 중 두 과목 선택이 폐지되고 통합사회, 통합과학으로 단일화되고요. 여기서 또 문제가 생깁니다. 일 학년 공통 과목이 수능 범위와 직접적으로 연결되면서 내신 평가가 대학 입시에 미치는 영향력이 더 커졌어요. 일 학년 때 수능과 연계된 공통 과목의 내신 성적이 낮으면 교과 전형에서 불리할 뿐만 아니라 종합 전형에서도 비교과 요소를 보완해야 하는 부담이 커지게 됐죠. 한 입시 전문가는 내신 일 등급 비율이 십 퍼센트로 확대됐지만 한 등급이 추락하면 타격이 이전 구 등급제보다 커져서 자퇴생이 더욱 늘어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실제로 현장에서는 이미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강남의 한 일반고 진학 담당 교사는 요즘 상담하는 학생 대다수가 일 등급을 받을 자신이 없다며 자퇴나 전학을 고민한다고 털어놓는다고 전했어요. 대치동의 한 입시 컨설턴트도 작년 상담을 왔던 중삼 학부모는 이사해 올해 아들을 강동구 일반고로 진학시켰는데 이유는 내신을 잘 받기 위해서였다고 말했습니다. 그럼 학교 현장은 어떨까요? 자퇴한 학생들의 증언을 들어보면 더 충격적입니다. 저희 반에 저 포함해서 네 명이 학교를 자퇴했거든요. 수업 형태 자체가 수능처럼 사고형 수업을 하는 게 아니라 내신은 보통 암기를 많이 시키잖아요. 그런 게 저에게는 수능 대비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했어요. 별로 도움이 되지도 않는 듯한 느낌의 수업을 오후 네 시까지 받고 저는 제 나름대로 하는 공부를 하고 이러는 게 살짝 비효율적이다 생각했던 것 같아요. 또 다른 학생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학교에서는 정시를 공부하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구석자리에 앉아서 교과서 펴놓고 밑에다가 문제집이랑 노트 같은 거 펼쳐놓고 조금씩 했었는데 그러다가 한 번 걸리면 집중 감시 대상이 돼요.
그래서 절대 안 걸리려고 아주 작은 종이에다가 암기할 거라든가 풀 문제를 다 적어왔어요. 매일매일 만들고 거기서 한두 문제 공부를 하고 너무 효율감이 컸었어요. 학교 선생님들이 수업을 안 듣고 정시 공부하는 친구들한테 공부를 못하게 막으려는 경향이 있었대요. 그래서 학교 안에서는 공부를 제대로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학교를 나가야겠다고 결심했다고 합니다. 한 학생은 의대 수요가 높아짐에 따라서 워낙 의대나 메디컬 라인에 가려면 요구하는 수능수 자체가 굉장히 높다 보니까 내가 학교 공부를 하면서 이걸 따라가기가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이런 상황에서 선생님들은 어떨까요? 한 교사는 선생님이 제가 고민 상담을 할 수가 없어요. 저처럼 학교 생활이 힘든 애들도 있는데 선생님이 이제 저 같은 애들 신경 써줄 만큼 한가하시지도 않고 싫었어요. 관심이 없으셨어요. 자퇴한다고 했을 때 별 반응 없이 그냥 해주셨던 것 같아요. 선생님이 그냥 잘 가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 이 문제가 단순히 입시 제도의 문제만은 아니라는 겁니다. 한 교육 전문가는 이렇게 지적했어요. 학생 수는 감소하는데 고교 자퇴생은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학교를 떠나는 이유에 교육 당국이 관심을 가지고 대책을 세워야 합니다. 하지만 정부는 매번 제도만 바꿀 뿐 근본적인 해결책을 내놓지 못하고 있어요. 여기서 잠깐 해외 사례를 보면 어떨까요? 미국의 상위권 대학이나 상위권 자녀를 길러내고 싶어하는 부모들은 우리나라처럼 공부와 성적만 따지지 않습니다. 리더십이나 사회공헌, 학교 활동 같은 걸 굉장히 중시하고 평가 항목에도 이런 게 많이 들어가죠. 한 교육 전문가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미래 literacy라는 개념이 있어요. 유네스코가 제시한 개념인데 창의력, 비판적 사고력, 소통력, 공감력, 리더십, 협업하는 능력 같은 것들이죠. 그는 계속해서 이렇게 말했어요. 미래 literacy는 미래를 예측해서 그 다가오는 미래에 대비하는 능력이 아니에요. 내가 예상하는 미래를 창조하는 능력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초중고, 심지어 대학 교육마저 정답을 찾는 훈련을 십육 년간 받고 있잖아요. 데이터를 분석해서 패턴을 찾고 계산해서 추측하는 거, 그거 누가 제 제일 잘하죠? 에이아이가 해내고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그 기술을 엄청나게 학생들한테 가르치는데 그 기술을 가진 사람들은 앞으로 다 무직된다는 거죠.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십이 년간 배우는 게 에이아이가 일 초 만에 해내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 아이들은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그 전문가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우리가 에이아이를 능가할 수 있는 유일한 기술은 감입니다. 직감, 직관이죠. 모든 아이들은 에이아이 시대를 위해서 태어났어요. 생각해보세요. 아이가 두 살, 세 살, 네 살, 다섯 살 때 어떻게 했는지 하루 종일 질문했어요. 그런데 우리는 처음에 아이들이 질문할 때 너무 행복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좀 지나면 엄마 바쁘니까 가서 혼자 해 라고 야단을 맞게 만들어버렸어요. 그는 이어서 감이라는 것은 살아있으면 생기게 되어 있는 것이 감이에요. 매 순간 우리는 자극을 받잖아요. 오감을 통해서 자극이 들어와서 느낌을 일으키잖아요. 그게 감의 시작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살아있으면 감을 느끼게 돼 있어요. 근데 우리는 뭐 했죠? 죽은 듯이 꼼짝 말고 공부해. 그래서 우리 스스로 감이 많이 죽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럼 감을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놀이라고 합니다. 어릴 때 놀 때 우리가 뭐 생각하면서 놀았습니까? 그저 놀았잖아요. 오감을 동원해서 놀았잖아요. 그게 어린아이들의 감을 발전시켜주는 최고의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한국은 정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아이가 어릴 때 마음대로 하도록 허락했다가 학교에 들어가면 입시 때문에 확 조이는 거죠. 더 심각한 건 최근 들어 자퇴를 결심하는 나이가 점점 어려지고 있다는 겁니다. 청소년 정책연구원 조사 결과 고등학교 때 학교를 그만뒀다는 응답이 줄어들고 있어요. 무슨 뜻일까요? 자퇴를 결심하는 나이가 중학교와 초등학교 때로 더 어려졌다는 겁니다. 일부 지역의 경우 일반고 자퇴율이 전국 평균을 크게 웃돌고 있어요. 십 년 전만 해도 초등학생이 너무 힘들어서 죽고 싶다는 말을 하는 경우가 드물었는데 요즘은 초등학생들이 그런 말을 한다고 해요. 심각성이 훨씬 커진 거죠. 한 교육 전문가는 이렇게 진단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누가 나를 보살펴주고 케어를 해주는지 모르고 있을 때 아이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두려울 거예요. 근데 요즘 너무나 많은 아이들이 부모의 손에서 벗어나서 여기저기 사람한테 맡기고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인간관계에서 관계를 안정적으로 맺지 못하고 살았어요. 커가면서 다른 인간에 대한 존중심도 없고 관계를 맺는 것에 대한 니즈도 모르겠고 관계 맺으면은 언제 또 이게 깨지고 버려질지 모르는 불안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 결국 이 모든 문제의 뿌리는 무엇일까요? 한마디로 정리하면 입시입니다. 한 전문가는 과감하게 이렇게 말했어요. 입시가 있는 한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어요. 대학교에 몸담고 있는 분이 이렇게 말할 정도면 정말 심각한 거죠. 그는 이어서 모두가 다 이게 문제라는 거 동의해요. 모두가 다 예외 없이 이 이야기를 수십 년간 해왔어요. 그리고 수십 년간 전혀 꿈쩍 않고 버티고 있잖아요. 저는 에이아이가 왔기 때문에 드디어 우리 한국 아이들이 입시에서 해방된다고 믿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에이아이 시대를 만들고 있는 사람들, 압도적인 대다수는 대학을 안 가거나 대학을 포기하고 중퇴한 사람들인 거 아시죠? 그리고 그 뒤에 한결같이 하는 말이 우리 애들은 앞으로 대학에 안 보낸다. 노골적으로 그들은 확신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먼저 학부모들이 이 에이아이로 인해서 이 판도가 깨지고 달라지는 것을 일단 환영을 하셔야 돼. 우리가 거기서 겁을 먹고 무엇을 할까, 어떻게 할까 우왕좌왕하고 스트레스 받으면 자연스럽게 우리는 시야가 좁아져요. 그럼 지금 당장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한 전문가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새로운 길로 가는 것을 어려운 길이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라. 그게 오히려 쉬운 길이다. 우리는 지금 진정으로 어려운 길을 가고 있어요. 그 어려운 길로 가는 이유는 딱 하나. 익숙한 길이니까. 우리가 이때까지 해온 길이니까. 단지 그거예요. 우린 지금 너무나 어려운 길로 가고 있는 거예요. 생각을 바꾸시면 돼요. 더 쉬운 길이 있어요. 나의 욕심, 나의 초조함, 그걸 내려놓고 진정 아이한테 포커스 맞추면 자연스럽게 새로운 길을 가게 됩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당장 시스템을 바꿀 수는 없잖아요. 그럼 지금 고등학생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한 입시 전문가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내신 일 점 영 강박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서울 주요 대학과 의약학 계열 수시 모집 규모를 고려할 때 내신 일 점 일육 이내면 충분히 상위권 진학 가능성이 있어요. 이는 학기마다 이 등급을 한 과목씩 받아도 달성 가능한 수준입니다. 지역 거점 국립대의 경우 학생부 교과 전형 기준으로 내신 이 점 영영까지도 합격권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등급 숫자에만 매달리지 말고 과정과 구조를 봐야 한다는 겁니다. 앞으로는 원점수, 과목 평균, 표준 편차 등 보조지표 활용이 확대될 가능성이 높아요. 교육부는 절대평가 성취도와 세특 등 정성적 요소가 충분히 제공된다고 말하고 있고요. 오 등급제는 변별력을 없앤 제도가 아니라 변별의 기준을 등급 숫자에서 과정과 구조로 옮긴 제도라는 거죠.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전 과목 일 등급은 여전히 어렵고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성취도, 세특, 학업 태도의 밀도입니다. 입시는 이제 어떻게 공부했는가를 묻기 시작했어요. 단순히 몇 등급을 받았느냐가 아니라 어떤 과정을 거쳐서 그 성적을 받았느냐를 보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또 문제가 생깁니다. 이런 정성적 평가는 결국 누가 유리할까요? 돈 많은 집 아이들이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입시 코디네이터를 고용해서 일 학년 때부터 삼 학년 때까지 어떤 활동을 하고 어떤 대회에 나가고 어떤 봉사활동을 할지 치밀하게 설계할 수 있으니까요. 이천십팔 년 드라마 스카이캐슬에서 주목받은 입시 코디네이터는 학생들의 진로와 진학을 설계하는 직업입니다. 원하는 학교와 과에 맞게 수시 전형을 맞춰 고등학교 기간 동안 쭉 케어해주는 거죠. 이런 사람들을 고용하거나 고액 과외 등을 받으며 입시를 준비하는 데에는 어마어마한 돈이 필요합니다. 비싼 코디를 받을 수 있는 학생과 없는 학생의 격차가 너무나도 큰 거죠. 만약 재능이 있고 능력 있는 학생이 있는데 부모가 교육에 신경 쓸 시간이 없거나 관심이 없다면 자기 혼자서 다 챙겨야 하는데 공부하면서 이게 가능할까요? 애초에 경제력이 부족하면 입시 코디네이터를 쓸 수도 없고요. 한 변호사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변호사로 있으면서 수많은 후배들과 같이 일을 하는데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그것을 어떻게 해야 풀 수 있을지 지도를 그릴 수 있고 이건 이렇게 해보자 하는 능력이 있는 애들은 자기 주도 학습으로 공부를 한 것 같고, 간혹 엄마 아빠의 후원으로만 모든 게 다 갖춰져서 공부하는 친구들은 변호사를 하면서도 별 생각이 없어요. 그냥 초본만 보고 있어요. 어떻게 해요? 그러면 너 로스쿨 나온 변호사야. 스스로 찾아봐. 못 찾아와요. 기껏 한다는 게 네이버에 이런 말이 있는데 이래요. 결국 사교육에 의존해서 자란 학생들은 스스로 생각하는 능력이 약하다는 겁니다. 한 교수는 이렇게 말했어요. 자기 아들이 의사가 됐거나 로스쿨 간 사람들의 공통점은 아버지, 어머니가 되게 부드러우신 분들이에요. 특히 아버지가요. 결국 좋은 대학을 가려면 고등학교 때 열심히 해야 되거든요. 고등학교 때는 부모들이 아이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기 주도 학습 능력을 갖도록 키워주는 부드러운 부모님의 아이들이 잘 갔을 것 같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럼 공부만이 아니라 인성이나 사회성은 어떨까요? 요즘 청소년들의 사회성 문제가 심각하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자기가 관심 있는 사람이나 인연이 있는 사람들한테는 잘 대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사람이 아닌 것처럼 게임 캐릭터처럼 대하는 경향이 있대요. 한 전문가는 이렇게 진단했습니다. 십 년 전에 우리 한국의 학교 문제, 학생 문제 중에서 가장 심각한 문제가 중학생이 너무 힘들어서 죽고 싶다는 말을 하는 거였어요. 요즘 상황이 달라졌어요. 초등학생이 너무 힘들어서 죽이고 싶다는 말을 해요. 왜 이렇게 됐을까요? 어릴 때부터 누가 나를 보살펴주고 케어를 해주는지 모르고 있을 때 아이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두려울 거예요. 근데 요즘 너무나 많은 아이들이 부모의 손에서 벗어나서 여기저기 사람한테 맡기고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인간관계에서 관계를 안정적으로 맺지 못하고 살았어요. 그러니까는 커가면서 다른 인간에 대한 존중심도 없고 관계를 맺는 것에 대한 니즈도 모르겠고 관계 맺으면은 언제 또 이게 깨지고 버려질지 모르는 불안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 이게 사회적 흐름이 그렇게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부부 둘이 있어도 맞벌이를 해야만 경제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극박한 세상이 돼버렸고 대가족이었으니까 아이가 항상 누군가가 돌봐줬었는데 핵가족화되면서 그게 사라졌죠. 이제는 더 나가서 혼족이 됐잖아요. 아침에 모두 각자 뿔뿔이 흩어져요. 가족이. 그리고 밤에 들어오잖아요. 끈끈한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관계를 가지지 못하고 아이들이 평생을 살아오는 거예요. 그럼 해결책은 뭘까요? 정부 차원의 지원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기업체 어린이집이 바로 건물 안에 들어와 있어서 부모가 언제든지 내려와서 짬내서 아이랑 같이 시간을 일 분, 오 분씩 보낼 수 있도 있도록 해주는 거. 그런 시스템이 필요하대요. 그거 가능해요. 우리 한국에서 쓰고 있는 돈, 가족이라는 것을 만들어주는 데 쓰면은 문제 해결될 거라고 합니다. 출산도 상당 부분 해결될 수가 있을 거고, 결혼 미루는 거 다 새로운 관계를 만드는 것을 꺼리는 거잖아요. 자기가 살아온 인생의 관계라는 것은 자기한테 고통만 줬다면 누가 새로운 관계를 만들려고 하겠습니까? 결국 이 모든 문제의 근본 원인은 입시이고 입시의 핵심은 대학 서열화입니다. 좋은 대학을 나와야 좋은 직장에 가고 좋은 직장에 가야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다는 구조가 문제인 거죠. 한국은행 보고서에 따르면 정규직과 비정규직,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격차가 벌어지는 지금의 노동시장에서 사교육이 계층 보존 상승을 위한 투자로 기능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교육제도 개선도 필요하지만 그 자체로 문제 해결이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단기적으로는 현실적인 전략이 필요합니다. 내신 일 점 영 강박에서 벗어나고 자기가 정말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학교 수업을 통해 배울 수 있는 것들을 최대한 활용하는 거죠. 장기적으로는 시스템 자체가 바뀌어야 합니다. 에이아이 시대가 오면서 암기하고 계산하는 능력보다는 창의력과 문제 해결 능력이 더 중요해질 테니까요. 한 전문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감히 예측하자면 한국의 입시는 없어질 거다.
이십 년 후가 아니라 십 년 후가 아니라 훨씬 이전에 한 사, 오 년 정말 그렇게 될까요? 우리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지금의 시스템은 지속 가능하지 않다는 겁니다. 매년 이만 명이 넘는 학생들이 학교를 떠나고 남아있는 학생들도 학교에서 잠을 자거나 학원 숙제를 하고 선생님들은 교권 침해로 스트레스 받고 학부모들은 사교육비로 허리가 휘는 이 상황이 언제까지 갈 수 있겠습니까? 변화는 이미 시작됐습니다. 검정고시 출신이 스카이 대학에 입학하는 비율이 오 년 만에 두 배로 늘었고 강남의 부유한 학생들조차 내신 경쟁에서 벗어나기 위해 일반고로 전학을 가거나 아예 자퇴를 선택하고 있어요. 이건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시스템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시스템이 문제라면 시스템을 바꿔야 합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 필요한 건 몇 등급을 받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문제를 해결하느냐입니다. 에이아이가 대신 해줄 수 있는 계산과 암기가 아니라 에이아이가 할 수 없는 창의성과 공감 능력, 협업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행복입니다. 어릴 때 행복할 줄 알아야지 나중에도 행복할 수 있으니까요. 한 변호사의 말처럼 공부 열심히 해서 변호사하고 의사하고 판사하면 행복할 줄 압니까? 어릴 때 행복할 줄 알아야지 자기가 어떻게 살아야 행복할 것인지를 생각할 수 있는 거지. 공부 잘해서 좋은 대학 간다고 반드시 행복하다. 이건 절대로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생각할 거리를 던져줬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육 시스템의 문제점을 함께 고민하고 더 나은 방향을 모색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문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분들이 이 문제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